대한민국 최고의 뉴스, 복지뉴스룸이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KBS 뉴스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기초연금과 관련된 속보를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12일에 개최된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는 공청회를 진행하여 기초연금과 관련된 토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기초연금 40만원을 노인 전체에게 인상하여 지급하고 국민연금 연계 감액과 부부감액 폐지의 내용이 담긴 기초연금 일부 개정 법률안 이 소식을 저희 채널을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새로 열린 공청회는 연금특위가 산하 민간자문위원회에서 논의한 핵심 쟁점을 놓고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최근 기초연금 개편이 국민연금 개혁 논의에서 핵심 쟁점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현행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 노인에게 월 최대 32만원가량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50만원으로 인상하되 지급 대상은 소득 하위 40%까지 축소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이번 공청회에서는 기초연금 일부 개정 법률안 이 소식을 들은 국민들의 기대와는 조금 다른 논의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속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KBS 뉴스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 발의된 기초연금 개정안에 대해 댓글로 구독자님들께서 다양한 반응을 주셨습니다. 먼저 기초연금 40만원으로 인상에 관해서는 기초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2027년부터는 우리 어르신분들의 수건인 40만원을 넘게 됩니다. 따라서 당장 내년부터 적용하지 않는다면 큰 효과가 없다는 게 공통된 의견이었는데요. 이번엔 지급 대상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꾸준히 주장하던 것이 만 65세 이상 100% 지급이었는데요. 이 의견에 대해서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예산안 마련이 관건이었습니다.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는 기존의 연계감액과 부부감액 폐지를 인정하고 기초연금의 액수와 지급 범위를 모두 조정하는 방안에 대해 치열한 토론을 벌였습니다. 기초연금은 현재 소득 하위 70%의 노인에게 월 최대 32만원가량 지급되는데 이를 50만원으로 인상하되 지급 대상은 소득 하위 40%까지 축소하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공청회에서 발제를 맡은 연금특위 민간자문위원 김수환 교수는 기초연금액을 40만원으로 인상할 필요성이 인정되나 일괄적인 인상보다는 빈곤격차 완화를 위해 하위계층에게 더 주는 방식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고 발언했습니다. 김 교수는 지난 10년간 노인의 상대적 빈곤율이 2013년 48.4%에서 2021년 37.7%로 8년간 10.8%포인트 감소한 것을 언급하며 노인 분배 지표의 지속적인 개선이 전체 인구 대비 큰 폭으로 이뤄진 데에는 기초연금 인상도 기여하지만 국민연금 성숙에 따른 수급자 확대 및 급여 수준 향상이 더 큰 영향을 미쳤고 전반적인 노후 소득 개선 등의 복합적 효과로 분석된다 고 말했습니다. 김 교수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현재보다 더욱 빈곤한 노인에게 지원해야 한다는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소득 하위 70%에게 지급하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 목표 수급률 70%를 폐지하고 대신 기준 중위소득으로 기준을 대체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전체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정렬했을 때 중간에 위치한 가구의 소득을 의미합니다. 2023년 기준 기준 중위소득은 208만원으로 예상됩니다. 김 교수는 현재 기초연금 수급 대상인 전체 노인 중 67.7%인 612만 명에게 최대 월 32만 3,180원을 지급하고 점진적으로 40만원으로 인상하되 소득계층별로 차등화하는 방향으로 개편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2024년에는 소득 하위 70%에게 35만원을 일괄 지급하고 2025년에는 전체 대상 노인 중 소득 하위 40%에게만 5만원을 추가해 40만원을 지급하며 2026년에는 소득 하위 40%에게만 다시 10만원을 추가해 50만원을 지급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김 교수는 이러한 방식으로 빈곤한 노인에게 더 많은 지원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초연금의 발전 방향을 놓고 대립해온 방안들 가운데 대상자를 보편적으로 넓히는 보편적 기초연금 방안보다 취약계층의 표적화에 금액을 더 많이 주는 방안에 중심을 둔 주장으로 해석됩니다. 김 교수는 또 일정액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 지급액이 최대 절반가량 줄어드는 현재의 국민연금 연계 감액제도는 민원도 많고 대상자와 금액도 적어 효과가 크지 않다는 이유로 폐지를 권고했습니다. 김 교수의 이런 주장과 권고는 특위산하 민간자문위원회에서 그동안 협의해온 사항으로 지난 3월 29일 제출한 자문위원회 경과보고에서도 담긴 내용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조합으로 1 현재만큼 받고 더 내는 국민연금 플러스 부조형 기초연금, 대상자 40에서 50%, 2 더 받고 더 내는 국민연금 플러스 부조형 기초연금, 대상자 30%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3 덜 받고 조금 더 내는 국민연금 플러스 준 보편적 기초연금, 대상자 70% 이상 등 세 방안이 제시되었습니다. 토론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소득 기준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방안에 대해선 동의하면서도 지급액 인상엔 신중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류재린 한국보건사회연구원 부연구위원은 목표 수급률 70% 기준을 폐지하고 기준 중위소득 등 노인의 소득 자산 수준에 따라 수급 대상이 점진적으로 조정될 수 있도록 기준을 조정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다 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나 수급 대상 및 선정 방식의 문제 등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40만원 이상의 인상은 바람직하지 않다 고 주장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이번 공청회에서는 민주당이 발의한 내용과는 사뭇 다른 논의가 진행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각에서는 보편적 복지를 주장하는 민주당과 약자에게 두텁게 지원하는 선택적 복지를 강조하는 대통령의 대립 그리고 예산 충당에 대한 걱정이 충돌하여 나타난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향후 일정을 보면 올해 10월까지 보건복지부에서 국민연금을 포함한 공적연금 개혁안을 국회에 제출하게 됩니다. 연금 개혁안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최근 민간자문위원회에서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 제출한 합의안을 보면 연금개혁의 길이 순탄치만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연금을 더 많이 더 늦게까지 내는 쪽으로 연금개혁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현재 상황이라면 기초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만큼 즉 2만원 정도씩 인상돼서 윤석열 대통령 임기 마지막 해인 2027년 40만원 정도까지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른 계층에 대해서는 보편적 복지를 추진하면서 왜 유독 어르신들의 기초연금만 선택적 복지를 고집하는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정부 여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어려운 분들께 더 많은 지원을 하는 선택적 복지도 중요하겠지만 국민연금 연계 감액, 부부 감액 등 연금 정책의 독소조항 폐지와 함께 어르신들 전체에게 보편적 복지를 먼저 시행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지 않을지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연금특위는 활동이 종료되는 오는 30일까지 공청회를 두 차례 더 엽니다. 기초연금과 퇴직연금, 국민연금 기금 수익률 등이 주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난항이 예상되는 연금 개혁.
그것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그것은 실제적인 국민들의 삶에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와 걱정을 동시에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KBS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복지뉴스룸이 여러분께 가장 도움되는 복지뉴스 전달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복지뉴스룸의 소식을 전달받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KBS 뉴스 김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